2020년 6월 30일은 대체역 편입신청서가 처음 접수된 날인데요. 신청서가 접수되고 1년 동안의 기록을 담은 대체역 심사위원회의 첫 연간 보고서가 발간됐습니다. 정비형 기자의 보도입니다.
병무청의 대체역 심사위원회가 대체역 편입 신청서가 접수된 2020년 6월 30일부터 올해 6월까지 1년간의 발자취를 담은 첫 연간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연간보고서는 1년간의 위원회 활동 내용을 투명하게 공유해 대체복무제도의 성공적인 안착과 개선을 위한 사회적 공론을 활성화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으며 이번 연간보고서는 심사위원들이 주도적으로 집필에 참여했습니다. 연간보고서의 구성은 4개의 장으로 이뤄져 있는데 대체역 제도의 도입 경과와 복무제도 내용, 1년간의 심사 현황과 주요 심사례, 전원회의와 사전회의 안건과 주요 내용, 병역 거부의 역사와 그와 관련된 법원의 주요 판결 내용 등이 수록돼 있습니다. 지난해 6월 30일부터 올해 6월 30일까지 대체역 편입 신청을 한 사람은 총 2,173명. 신청 사유별로 보면 종교적 신념이 2,157명으로 99.3%를 차지했고 나머지 0.7% 16명이 개인적 신념을 사유로 대체역 편입을 신청했습니다. 심사위원회는 지난 1년간 사전회의를 102회, 전원회의를 22회 열어 대체역 편입 심사를 진행했고 대체역 제도 개선 TF팀을 구성해 대체역 제도의 미비점과 개선 방법 등을 논의했습니다. 병무청은 인권보호와 성실한 병역 이행의 가치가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대체역 제도를 운영하고 발전시켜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정비영입니다.